여러분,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동안 나 대신 일을 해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제가 최근에 이 에이아이로 제 업무 생산성을 미친 듯이 끌어올렸거든요. 며칠 전에 Flow with 오에스라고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위해서 설계된 오에스가 출시를 했어요. 챗지피티처럼 단순하게 답변만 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그 작업을 수행해주기까지 하는 겁니다. 사용 방법은 Flow with 오에스를 열고 우측 하단에 있는 에이전트를 눌러서 대화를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프롬프트로 사람인과 잡코리아 사이트에서 콘텐츠 마케팅 신입 채용 공고란 부분에 있는 채용 정보를 확인하기 위한 데이터 정리를 요청했습니다. 그랬더니 시킨 대로 사이트에 들어가서 정보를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또 웹페이지 형태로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직접 코딩까지 하면서 에이치티엠엘 파일로 줬죠. 들어가 보면 총 몇 개가 있는지 요약도 해주고 각 채용 공고마다 기업과 유알엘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리스트로 만들어줬어요. 심지어 네이버에서 식당 예약도 해줍니다. 명동에 리뷰 많고 평점 좋은 식당에 십일월 십이일 저녁 여섯 시에 두 명 예약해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으니까 실제로 네이버 지도에 들어가서 식당을 찾아서 날짜랑 시간까지 선택한 다음에 예약까지 진행해줬어요. 말 그대로 프롬프트 하나만 넣으면 이십사 시간 동안 에이아이가 나를 대신해서 일을 해준다는 거죠. 제가 댓글에 링크랑 초대 코드 달아둘 테니까 여러분도 Flow with 오에스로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자동화해보세요. 진짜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